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개인파산 약 13년 경력 효산법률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과 법원의 개인회생 중에 나에게 맞는 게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연체가 시작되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전화가 울릴 때마다 가슴이 덜컥하고 다음 달 카드 결제일이 달력 위에 빨간 점처럼만 보입니다. 이럴 때 선택지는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한쪽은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이자 부담을 낮추고 숨통을 트는 길이고, 다른 한쪽은 법원의 개인회생으로 빚의 구조 자체를 바꾸는 길입니다. 둘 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의 사정을 있는 그대로 놓고 무엇이 더 맞는지 가늠하는 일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한 채무조정은 월 부담부터 낮추자는 접근입니다. 연체가 시작되었거나 시작되려는 단계 혹은 초기에 막힌 상황에서 이자와 연체이자를 줄이고 상환기간을 늘려 당장의 호흡을 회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서류 절차가 비교적 간단하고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다만 이 길은 원금 자체를 크게 깎아주는 제도가 아니어서 소득이 꾸준하고 이자만 낮아져도 버틸 수 있는 분께 더 어울립니다. 협약에 따라 어떤 채무는 조정 대상에서 빠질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내 빚 전부가 한 번에 정리되는 건 아니라는 점을 미리 마음에 새겨두면 좋습니다. 법원의 개인회생은 결을 달리합니다. 이 길은 이자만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 원금 구조를 고쳐야 한다는 판단일 때 택합니다. 소득이 있고 일정 기간 성실히 변제할 수 있다는 전제 아래 법원의 심사를 거쳐 정해진 기간을 납부하면 남은 채무를 탕감받는 절차입니다. 접수 뒤에는 독촉과 추심의 소음이 멈추고 변제 계획이 인가되면 그 계획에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게 됩니다. 서류가 촘촘하고 보정 요구에 응답해야 하니 마음가짐과 준비가 필요하지만 한 번 토대를 세우면 빚의 체력이 달라집니다. 무너진 일상을 다시 세우는데 개인회생만의 힘이 있습니다. 두 길 중 어디가 맞는지는 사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카드론과 현금 서비스 등 무담보 채무가 중심이고 이자만 낮아져도 월 납부가 가능한 분이라면 신용회복위원회가 먼저입니다. 반대로 담보나 보증, 세금 체납이 섞여 있고 총부채가 소득에 비해 너무 무거운 분이라면 개인회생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연체의 시점, 부양가족의 존재, 월세와 관리비 같은 고정지출을 종이에 적어보면 마음보다 숫자가 먼저 방향을 알려줍니다. 서류 준비에 대해 상당히 겁을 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겁낼 일이 아닙니다. 서류를 많이 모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보는 사람이 한눈에 이해하도록 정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소득을 증명할 자료, 통장 거래 내역과 카드 사용 내역, 가족관계와 거주 형태를 차분히 맞춰둡니다. 개인회생을 염두에 둔다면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 출력물과 카드 월별 합계표, 재산과 지출, 부양가족 관련 증빙을 빠뜨리지 않고 묶습니다. 승인 후 취소, 그리고 재승인으로 이어지는 카드 패턴이나 잦은 현금 서비스, 반복되는 현금 출금 같은 흔적은 숨기려 하기보다 먼저 표로 정리해 설명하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만듭니다.
어떤 분들은 신용회복으로 먼저 불을 끄고 숨이 돌면 개인회생으로 구조를 고치는 순서를 택하기도 합니다. 삶은 도식처럼 흑백으로 나뉘지 않으니 지금의 형편을 기준으로 한 칸씩 옮겨가는 것도 충분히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허위나 누락 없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밝히는 태도와 매달 지켜낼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성실함입니다. 이 글을 쓰는 마음은 단순합니다. 무너졌던 일상의 소음을 줄이고 다시 잠이 오게 만드는 절차를 찾자는 것입니다. 서랍 속 통장과 명세서를 꺼내어 한 덩어리로 묶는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은 저와 함께 차분히 길을 정하면 됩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정리들이 내일의 선택을 가볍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위 두 제도를 간단히 정리하면 신용회복위원회 신청의 종류, 즉 신용회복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채무 연체일을 기준하여 세 가지 종류입니다. 신속채무조정, 연체 30일 미만, 절차가 비교적 단순하나 상환기간 조정과 연체한 날의 이자 조정, 검토 프리워크아웃, 연체 30일에서 89일, 원금은 유지하고 연체 이자 전액 감면, 금리 인하, 상환기간 연장 검토, 개인 워크아웃, 연체 90일 이상, 연체 이자 전액 감면, 원금 일부 조정 검토. 효과의 중심은 이자, 상환기간 조정입니다. 그래서 월 납부액이 내려가 현재보다 부담이 적습니다. 반대로 원금 조정에는 한계가 있고 모든 채무가 다 포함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협약 기간만 가능하며 기본적으로 세금, 사대보험, 통신사는 제외입니다. 이에 총부채가 과중하다면 법원 절차인 개인회생 제도, 개인파산 면책 제도를 함께 검토하는 게 현실적입니다. 개인회생은 소득이 있는 채무자가 법원의 결정을 거쳐 3에서 5년 변제 후 나머지 채무를 탕감받는 절차입니다. 원금은 최대 약 90%까지 감면될 수 있고 이자는 전액 면제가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무엇보다 추심 및 압류가 멈추는 효과가 커서 지금 당장의 압박을 끊는데 유리합니다. 개인회생 신청서 접수 시 채권추심, 금지 명령 신청서를 같이 접수하는데요. 접수 후 판사님의 결정이 있으면 그 즉시 상환 독촉, 추심, 압류 금지가 적용되고 인가를 받으면 정해진 기간 동안 월 변제금만 성실히 납입하면 됩니다. 이런 개인회생의 효과를 다르게 표현하면 당신의 빚 구조를 갈아엎는 쪽의 힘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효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